안녕하세요. 안스TV 안승원입니다. 그리고 나는 뚜뚜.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에 배울 스킬은 잭나이프. 잭나이프는 쉽게 얘기하면 뒷바퀴를 들어올리는 기술인데요. 단순히 멋으로만 뒷바퀴를 드는 것이 아니라 험로를 수월하게 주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안스트라이얼에서 제공하는 모든 강의는 오프로드 저속 주행에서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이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 먼저 잭나이프를 하실 때 발판의 위치가 아주 중요한데요. 보이시는 장면처럼 발판의 바깥쪽이 아닌 안쪽을 디디셔서 뒤꿈치로 바이크를 끌어올리셔야 합니다. 윌리와는 다르게 스쿼트를 하듯이 엉덩이를 아래 위로 움직여 주어 뒷바퀴를 들어 올리셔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팔을 굽혀주는 것이 아니라 쭉 펴주어 무게의 균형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앞브레이크는 한 번에 확 잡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잡아주셔야 앞바퀴의 그립을 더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것들만 기억하시면 잭나이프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참 쉽죠?